이제 속이 시원해? 매형이 이 가게 돌려달라고 소송할 거래.
내가 말했잖아. 돌려주는 게 맞다고.
거기다 가게 차릴 때 들어간 돈 법정이자 5%까지 내놓으래.
법이 그렇다면 할 수 없지.
뭐? 할 수 없다고?
차라리 잘 됐어. 이 가게 빨리 정리해. 솔직히 그동안 네 매형 덕분에 잘 먹고 잘 살았잖아. 그럼 됐어.
누나만 가만히 있었으면 누나 말대로 우리 다 계속 잘 먹고 잘 살았을 거 아니야. 왜 괜히 이혼한다고 고집부려서 이 사단을 만들어?
내가 오죽하면 이러겠어. 나도 사람답게 살고 싶어.
안도영 그 자식이지?
뭐?
그 새끼가 이혼하고 같이 도망가서 살지? 그 새끼 때문에 남편이고 애들이고 친정이고 다 내팽개치는 거야? 오랜만에 첫사랑 만나니까 불 붙어서 눈에 뵈는 게 없어?
정신 차려. 나 아무것도 부끄러운 거 없어. 너까지 나한테 이래야겠어?
누나가 뭔데 날 때려! 누나가 뭔데!
너 예전에 나한테 이러지 않았어. 누나 괴롭히는 사람 있다고 하면 물불 안 가리고 달려던 너였어. 누나 그렇게 챙기더니 어떻게 나한테 그런 소리를 해? 이럴 때 너라도 내 편 돼줘야지!
옛날 얘기하지 말어. 누나도 변했잖아. 공부 못하고 사고만 치는 동생 항상 창피하지 않았어?
태원아, 제발 이러지 마. 나 모든 거 빨리 정리하고 새 출발하고 싶어. 도와주라. 어?
도와달라고? 뭘?
손찌검한 거 미안해. 그치만 가게 문제는 빨리 정리하는 게 맞아. 아버지랑 상의해서 되는 대로 빨리 네 매형 돌려줘. 부탁할게.